제육 장 자연 환경. 다이버의 주요 활동 무대인 바다는 잠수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파도, 해류, 수온, 바닥의 모양과 구성 물질 등은 잠수의 형태와 수중 시야, 해양 생물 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다이버는 잠수할 지역의 특징과 주의사항 등을 사전에 파악해 잠수 계획 수립에 반영하고 위험 요인이 적을 때에만 입수해야 합니다. 이 장에서는 보다 안전하고 즐거운 잠수를 즐길 수 있도록 자연환경이 다이빙에 미치는 영향과 이에 대한 대처 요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잠수의 형태. 시작하고 마치는 곳을 기준으로 할 때 잠수를 비치 다이빙, 보트 다이빙, liveaboard 다이빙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해안에서 입수했다가 다시 해안으로 출수하는 것을 비치 다이빙이라 부르며, 보트에서 입수했다가 보트로 출수하는 것을 보트 다이빙이라 하고, 보트에서 숙식하면서 다이빙하는 것을 liveaboard 다이빙이라 부릅니다. 비치 다이빙 중에는 넓은 공간에서 잠수를 준비할 수 있어 편리하지만 포인트가 멀리 떨어져 있는 경우 장거리를 수영해서 이동해야 하므로 힘이 들고 반드시 출수를 위한 해안으로 돌아와야 하는 불편함이 있어 잘 하지 않습니다. 반면 보트 다이빙 중에는 좁은 공간에서 잠수를 준비하므로 다소 불편하지만 입출수가 편하고 언제든지 원하는 곳에서 출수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대부분의 다이빙이 이러한 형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Liveaboard 다이빙은 육지와 멀리 떨어져 보트 다이빙으로는 잠수가 불가능한 곳에서 다이빙할 때 많이 이용되며 최소한 며칠간은 배에서 먹고 자면서 다이빙하게 됩니다. Liveaboard 다이빙이 가장 편하지만 비용도 가장 많이 듭니다. 현재 국내에서 liveaboard 다이빙은 잘 행해지지 않으며 유명한 다이빙 포인트가 즐비한 열대 바다가 있는 나라에서 행해지고 있습니다. 해저 저질의 종류. 해저 저질은 잠수의 형태와 수중 시야, 다이버의 이동성, 수중에서 만나게 될 생물의 종류 등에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다이버는 잠수를 시작하기 전에 자신이 다이빙할 지역의 해저 저질에 대해 미리 알고 있어야 합니다. 해저 저질의 종류에는 바위, 모래, 펄, 인공어초, 침몰선 등과 같은 수중 구조물 등이 있는데, 이 중 수중 구조물과 바위가 다이빙에 가장 좋은 환경을 제공하므로 이런 곳을 선택해 잠수를 계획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개 펄이나 모래 지역에서는 잠수하지 않지만 잠수 중 이러한 지역을 통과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바위와 산호초, 자갈 등은 다이버가 움직여도 시야가 나빠지지 않지만 모래나 펄, 앙금이 많은 바닥은 다이버가 이동할 때 핀 킥으로 밀려난 물에 의해 시야가 나빠질 수 있습니다.
물의 유동 및 이동. 물의 유동에는 해류, 조류, 파도 등이 있는데 스쿠버 다이빙 장비를 착용한 다이버는 저항을 많이 받고 몸을 자유로이 움직이기가 쉽지 않습니다. 큰 파도와 부딪히면 장비가 벗겨지거나 충격을 받아 위험 상황에 빠질 수 있습니다. 특히 바위 해안이나 수심이 얕은 곳에서 파도가 높은 경우 더 큰 충격을 받게 되므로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해류는 수온차, 밀도차에 의한 바닷물의 큰 흐름이며 조류는 밀물과 썰물 등 조석현상에 의해 생긴 바닷물의 흐름을 말합니다. 이러한 물의 유동은 수중 시야와 다이버의 이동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다이빙 전 잠수할 지역의 물의 움직임에 대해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파도. 파도는 주로 바람에 의해 생성되며 이렇게 바람에 의해 생긴 파도를 풍랑이라 부릅니다. 바람이 그친 뒤에 나타나는 파도를 너울이라 부릅니다. 해안과 멀리 떨어진 곳에서 생성된 파도는 에너지를 사방으로 퍼뜨리면서 해안의 경사진 면에서 부서지면서 소멸합니다. 파도가 높은 곳에서는 잠수하지 말아야 하는데 특히 파고가 이 미터 이상인 곳에서는 절대로 잠수해서는 안 됩니다. 해안 쪽으로 이동하다가 수심이 얕아지는 곳에서 그 성질이 변해서 회절, 반사, 굴절 현상을 겪게 됩니다. 얕은 수심에서 파도의 특성 변화. 해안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생성된 파도가 수심이 얕은 해안에 이르면 그 성질이 변하게 됩니다. 즉, 파도가 수심이 얕은 해안 근처에 도달하면 그 지형의 조건에 따라 굴절되거나 회절하며 때로는 반사되고 서지를 생성하거나 쇄파를 일으킵니다. 굴절. 파도가 굴곡에 있는 해안으로 접근할 때 수심이 얕은 곳에 먼저 도착한 파도는 그 속도가 느려지지만 수심이 깊은 곳은 원래의 속도가 유지됩니다. 따라서 파봉을 이은 선이 휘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을 파도의 굴절이라 합니다. 이 경우 파봉을 이은 선은 해안선의 굴곡에 평행하게 나타납니다. 육지가 돌출된 곳 부분은 파도가 먼저 도착하며 수중의 바위 등으로 인해 수심이 갑자기 얕아지는 바위 해안입니다. 이러한 곳에서는 파도의 속도가 감소하면서 파고가 높아지고 파도의 에너지가 집중됩니다. 이와는 반대로 육지 쪽으로 움푹하게 들어간 만 부분은 수심이 완만하게 감소하므로 파봉선의 간격이 넓고 파도 에너지가 분산됩니다. 만 부분의 해저는 대개 모래 해안이며 파도의 에너지는 해안의 모래사장에서 부서지면서 소멸됩니다. 따라서 파도가 높은 때 안전하게 해안으로 출수하려면 파도의 에너지가 분산되는 만 부분을 선택해야 합니다.
회절. 파도가 진행 도중 장애물을 만나 진행이 중단되거나 새로운 파도를 형성하는 것을 회절이라 부릅니다. 파도가 높은 날 파도가 적은 곳을 택해 잠수할 때도 파도가 적은 쪽 섬의 모퉁이 부분은 여전히 파도가 높기 때문에 이러한 곳에서는 파도의 회절을 고려해 주의해서 잠수해야 합니다. 반사. 파도가 해안가의 방파제나 직벽에 부딪혀 에너지가 소실되지 않고 이어지는 파도의 에너지와 합해져서 더욱 강한 파도를 형성하는 것을 파도의 반사라 부릅니다. 파도의 반사는 파도 치는 날 바위 해안이나 방파제에서 발생하므로 파도 치는 날 이러한 곳에서 잠수하면 매우 위험합니다. 서지. 파도에 의해 수중에서 수평 방향으로 왕복하여 물이 움직이는 현상을 서지라 합니다. 이는 수심이 얕아져서 파랑 속 물 입자들이 원운동을 하지 못하고 평평해져서 물이 앞뒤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나타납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수심이 얕고 파도가 크며 파장이 길 때 나타납니다. 서지는 다이버의 몸이 휩쓸리게 해 위험에 빠뜨릴 수 있으므로 강한 서지가 있는 곳에서는 잠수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약한 서지는 육지 방향을 판단할 수 있는 단서를 제공하며 해안으로 입출수할 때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쇄파. 즉 쇄파는 해안 가까이서 파도의 끝이 휘말리면서 생깁니다. 쇄파가 생성된 곳부터 해안에 이르는 부분까지를 쇄파대라 부르는데 쇄파대는 해안의 경사가 완만할수록 넓어집니다. 파도가 해안으로 접근할 때 바닥 부분은 마찰에 의해 속도가 느려지지만 윗부분은 속도가 그대로 유지되므로 불안정한 상태가 돼 원운동이 깨지면서 끝이 휘말리게 됩니다. 이것을 쇄파라 부릅니다. 쇄파는 퇴적물을 뒤집어서 시야를 흐리게 하며 다이버에게 강한 충격을 줘 위험한 상황을 초래하므로 이러한 곳에서 잠수해서는 안 됩니다. 파도 치는 해안에서 입출수. 파도가 높은 곳에서는 잠수를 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나 해안가에만 파도가 있고 해안에서 떨어진 곳은 파도가 약한 경우 잠수가 가능할 때도 있습니다. 이런 곳이 바위 해안이라면 잠수를 하지 않아야 하지만 모래 해안이라면 잠수를 계획할 수도 있습니다.
파도치는 모래 해안에서 입출수. 해안가에만 파도가 있고 해안에서 떨어진 곳은 파도가 약한 경우 모래 해안이라면 잠수를 계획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입수하기 위해서 호흡기는 입에 물고 한 손은 호흡기와 물안경을 눌러잡고 다른 한 손은 짝과 손을 잡고 짝과 마주본 상태에서 파도를 옆구리로 받으면서 수영할 수 있는 가슴 깊이까지 옆으로 걸어서 들어갑니다. 어느 정도 거리만큼 이동한 다음 수면으로 짝과 함께 상승합니다. 수면 도착 후 장비를 재점검해 하강을 계획한 곳까지 수면으로 이동해 잠수를 계속합니다. 잠수를 마치고 해안으로 나올 때는 서지를 이용합니다. 우선 바위가 없는 곳을 택해서 방향을 잡습니다. 서지 중 육지로 들어가는 흐름을 따라 들어가다가 서지가 멈추거나 외해 쪽으로 흘러갈 때는 이 흐름에 밀리지 않도록 하면서 대기했다가 다시 해안가로 접근하는 서지를 타고 가는 방법을 반복합니다. 더 이상 수영할 수 없는 깊이에 도달하면 엎드린 자세에서 기어서 나옵니다. 파도가 이를 수 없는 곳까지 기어서 나온 다음 오리발을 벗고 걸어서 나오면 됩니다. 파도치는 바위 해안에서의 입출수. 파도가 높은 날 바위 해안 밖에 출수할 곳이 없다면 잠수를 포기해야 합니다. 그런데 입수 당시에는 파도가 없었는데 출수를 하려니 파도가 높아진 경우 조금 멀더라도 모래 해안을 출수 장소로 변경해야 합니다. 파도가 있는 곳에서 출수하기 위해서는 파도 지역에 진입하기 전에 먼저 멈춘 후 파도의 상태와 파도의 주기를 파악해야 합니다. 출수 중에는 파도 중 가장 마지막 오는 큰 파도를 타고 나오도록 하는데 파도가 부서질 때는 한 손으로 고정된 물체를 잡는 것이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강한 파도를 통해 출수할 때는 먼저 파도의 주기를 확인한 후 해변으로 향하는 파도의 뒤를 타고 출수하며 다음 파도가 오기 전에 파도 지역을 빠져나오기 위해 빠르게 유영합니다. 유영 중에는 수평 자세를 유지하다가 더 이상 유영할 수 없는 깊이에서는 물 밖으로 충분히 기어 나온 후 일어나도록 합니다. 그리고 물 밖으로 완전히 나오기 전까지는 장비를 벗지 않도록 합니다. 일시적인 해류. 해류는 다이버의 이동과 수중 시야, 수온의 변화에 영향을 미칩니다. 해류 중 한시적으로 생성되었다가 곧 사라지는 해류를 일시적인 해류라 부르는데 이것들은 주로 해면에 부는 바람에 의해 발생됩니다. 일시적인 해류에는 연안류, 이안류, 찬물의 상승, 파도 밑의 흐름 등이 있습니다. 해류는 수심에 따라 그 속도가 변하는데 수심이 깊어질수록 유속은 감소하며 수중에 장애물이 있으면 유속이 감소하고 수온이 낮을수록 유속이 감소합니다.
스쿠버 다이빙은 부피가 큰 장비를 착용해야 하기 때문에 다이버는 이로 인해 저항을 크게 받습니다. 특히 해류의 속도가 일 노트 이상인 경우 다이버가 이를 거슬러 올라가기 힘들기 때문에 이러한 곳에서 잠수하려면 해류를 거슬러 오기보다는 흐름을 따라가면서 잠수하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이안류. 이안류란 해안으로 밀려왔던 물이 수면의 높이를 맞추기 위해 바다로 돌아갈 때 생기는 흐름을 말합니다. 이안류는 주로 바람 때문에 바위 사이의 협곡 또는 방파제나 부두 사이에서 발생됩니다. 이안류를 받아들이는 곳을 입부분이라 하고 에너지가 분산되는 곳을 머리 부분이라 하며 입부분과 머리 부분이 이어진 곳으로 해류가 가장 빠른 부분을 목 부분이라 부릅니다. 이안류는 해변 앞 부채꼴 모양의 물 흐름이 있는 곳, 해안에서 바다 쪽으로 흐르는 혼탁한 흐름이 있는 곳, 특정 부분만 수심이 깊고 파도가 불규칙한 곳 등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안류를 만나면 거슬러 가기 힘들기 때문에 거슬러 가려 하지 말고 흐름의 직각 방향으로 빠져나가야 합니다. 연안류. 연안류 역시 바람 때문에 생긴 쇄파와 만나서 생성됩니다. 연안류는 다이버를 입수 지점으로부터 멀리 이동시켜 엉뚱한 곳에서 출수하게 만들며 바닥에 펄, 모래, 이물질 등을 이동시켜 시야를 흐리게 만듭니다. 수면에 떠있는 부유물이 이동하는 것을 보고 연안류의 유무와 강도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만일 연안류가 강하게 흐르고 있다고 판단이 되면 잠수를 계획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연안류 역시 바람 때문에 생긴 쇄파와 만나서 생성됩니다. 연안류는 다이버를 입수 지점으로부터 멀리 이동시켜 엉뚱한 곳에서 출수하게 만들며 바닥에 펄, 모래, 이물질 등을 이동시켜 시야를 흐리게 만듭니다. 수면에 떠있는 부유물이 이동하는 것을 보고 연안류의 유무와 강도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만일 연안류가 강하게 흐르고 있다고 판단이 되면 잠수를 계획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찬물의 상승.
해안가에서 바람이 장시간 해안선을 따라 불면 따뜻한 표층수가 외해로 밀려나고 이것을 메우기 위해 심해의 차가운 물이 수심이 얕은 해안으로 올라옵니다. 이 현상을 찬물의 상승 또는 용승류라 합니다. 이는 특히 동해안에서 장시간 남풍이 부는 경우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찬물의 상승이 생기면 해안가의 수온이 낮아지고 이곳의 수중에는 플랑크톤이 많아져 시야가 흐려지게 됩니다. 파도 밑의 흐름. 파도에 의해 해안가를 덮쳐 들어왔던 물이 다음 주기로 들어오는 쇄파 밑으로 흐르는 흐름을 말합니다. 이 흐름은 위로 덮쳐오는 쇄파에 의해 수심 일 미터 정도 깊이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파도 밑의 흐름이 있는 곳에서 부주의하게 서 있으면 쉽게 넘어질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조류, 조석이란 달과 지구 사이에 작용하는 인력 때문에 발생된 해수면의 주기적인 상승과 하강 현상이며 조류란 이러한 조석에 의해 발생된 바닷물의 흐름을 말합니다. 조류는 하루에 고조 이 회, 저조 이 회, 정조 사 회가 발생하며 정조 이후에는 조류의 방향이 바뀝니다. 달과 태양과 지구가 일직선상에 놓이게 되는 대조, 즉 사리 때는 조류가 세고 시야가 매우 흐립니다. 이는 음력 십오 일과 삼십 일에 해당됩니다. 달과 태양과 지구가 직각을 이루는 위치에서는 조류가 약해집니다. 이는 음력 팔 일과 이십삼 일에 해당됩니다. 따라서 서해안에서 잠수를 계획한다면 조류가 약한 때인 조금 이후 삼, 사 일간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류는 우리나라의 지형적 특징 때문에 서해안이 가장 세며 그 다음이 남해안, 그리고 동해안에서는 조류의 영향이 매우 약합니다. 해류가 있는 곳에서 잠수하기. 해류는 다이버의 진행을 방해하고 시야와 수온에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유속이 일 노트 이상이면 장비를 착용한 다이버가 거슬러 올라가기 힘이 듭니다. 해류가 있는 곳에서는 하강줄을 설치해 이를 이용해서 잠수하는 것이 좋습니다. 해류가 센 곳을 거슬러 올라가야 한다면 바닥에 붙어서 가는 것이 유리하며 잠수를 시작할 때는 해저 부근에서 상륙 쪽으로 해류를 거슬러 올라가고 잠수를 마칠 때는 바닥과 많이 떨어진 수심에서 해류를 타고 내려갑니다. 해류가 매우 빠른 곳에서 잠수하려면 표류 잠수라는 특수 잠수 기술이 필요합니다.
수온 약층. 여름철에는 증가된 일조량에 의해 수온이 따뜻한 물은 밀도가 낮아져서 수면 근처로 올라가고 상대적으로 밀도가 높아진 차가운 물은 깊은 쪽으로 가라앉습니다. 이때 따뜻한 물과 차가운 물이 서로 뒤섞이지 못하고 층을 이루는데 이를 수온 약층이라 부릅니다. 이러한 약층은 여름철 수심이 깊은 강이나 바다에서 발생되며 수온 약층에서는 아지랑이 현상과 급격한 수온 변화가 일어납니다. 수온 약층은 가을이 되거나 강한 파도에 의해 물이 뒤섞일 때 사라집니다. 수온 약층이 존재하는 곳에서 잠수하려면 여름철에도 두꺼운 잠수복과 장갑과 후드가 필요합니다. 수중 시야. 스쿠버 다이빙은 시야가 좋을수록 재밌습니다. 수중 시야는 장소, 계절, 파도, 플랑크톤, 오염 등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 좌우되는데 물이 맑던 곳도 파도가 오래 치거나 플랑크톤이 많이 성장하거나 오염이 되면 흐려지며 보통 썰물 때는 밀물 때보다 더 흐려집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동해안과 제주도 남쪽이 가장 맑은 편으로 시야가 좋을 때는 이십오에서 삼십 미터까지도 볼 수 있지만 서해안은 여름철 시야가 좋을 때야야 약 오 미터에서 십 미터 정도고 나머지 계절에는 아주 흐립니다. 남해안은 계절과 날씨에 따라 시야가 아주 많은 차이가 나며 대개 여름철에 물이 맑은 편입니다. 시야가 흐린 곳에서 잠수할 때는 특히 짝 사이 간격을 좁히고 천천히 움직이도록 하며 필요 없는 동작으로 바닥에 먼지를 일으켜 시야가 더 흐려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잠수 가능 여부를 결정짓는 요소. 안전한 잠수를 위해서 잠수 전 여러 가지 요소들을 확인해야 하는데 그중 다음과 같은 요소들은 특히 주의해서 확인하며 안전 기준을 초과하는 경우 잠수를 포기하거나 보다 안전한 곳으로 장소를 옮겨야 합니다. 수심. 수심은 최대 삼십 미터까지만 잠수할 수 있으며 경험이 적고 잠수 수준이 낮으면 그 한계 수심을 더욱 낮추어야 합니다. 수온. 잠수 가능한 수온은 영에서 삼십 도나 사용할 잠수복의 종류와 경험 정도에 따라 잠수 가능한 수온의 범위가 넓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것은 매우 낮은 수온에서 얇은 잠수복을 입는 경우 저체온증에 유의해야 하고 매우 높은 수온에서 잠수하는 경우 고체온증에 유의해야 합니다. 파도. 파도는 강한 힘으로 이동을 방해하거나 충격을 줘 다이버를 위태롭게 만듭니다. 특히 파고가 일 점 오 미터 이상인 곳에서 주의해야 하고 파고가 이 미터 이상인 경우에는 다이빙을 해서는 안 됩니다.
해류. 스쿠버 장비를 착용한 다이버는 유속 일 노트 이상인 해류는 거슬러 오르기 힘듭니다. 이 경우 잠수를 포기하거나 해류를 타고 떠내려가는 잠수를 해야 합니다. 이와 같이 해류가 센 곳에서 해류를 타고 가면서 하는 잠수를 표류 잠수라 합니다. 시야. 시야가 좋을수록 잠수가 즐겁고 안전해집니다. 대개 평균 삼 미터 이상에서 안전한 다이빙이 가능하고 삼 미터 이하면 흐린 물 잠수 기술이 필요하며 시야가 매우 흐린 경우에는 잠수를 포기해야 합니다. 환경 보존. 바다는 스쿠버 다이버들의 활동 무대입니다. 이를 후손들에게 고이 물려주기 위해서는 아끼고 사랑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무분별한 남획이나 허가받지 않는 채집 행위를 금하고 바다를 오염시키지 않아야 합니다. 오염 사실을 발견하면 가까운 관서에 신고하고 주기적으로 수중 정화 활동에 참가해 바다를 깨끗이 하고 환경 보호 의식을 고취해야 하겠습니다. 이상에서 우리는 다이버의 주요 활동 무대인 바다에 대해 배웠습니다. 자연환경 중 특히 파도, 해류, 수온, 바닥의 모양과 구성 물질 등은 잠수의 형태와 수중 시야, 해양 생물 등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다이버는 잠수할 지역의 특징과 주의사항 등을 사전에 파악해 잠수 계획 수립에 반영하고 위험 요인이 적을 때만 입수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이상 자연환경에 대해 알아보았고 다음 시간에는 다이버들이 수중에서 만나게 되는 해로운 생물에는 어떠한 것이 있으며 이러한 것들을 만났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